네.
자, 첫째 줄은 앉을게요. 양반다리로 앉을게요. 맨 끝에 학생 조금 더 끝으로 가고 더 왼쪽으로 더 계속 붙으세요.
민주국가에서 민주주의의 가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잘 보여준 역사적 사건이 바로 4.19 혁명입니다.
오른쪽으로 더 붙으세요. 그렇죠. 오른쪽으로 더. 두 번째 줄 친구도 오른쪽으로 더, 오른쪽으로 더 들어가세요. 자, 첫째 줄은 앉아서 양반다리, 양반다리, 양반다리.
국민들의 주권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 선거인데, 그 선거가 국가 권력에 의해서 부정선거로 왜곡됐을 때 우리나라의 주권자들이 분연히 떨쳐 일어나서 목숨 바쳐 항거한 일이 바로 4.19 혁명입니다.
자, 총 세 줄로 설 거예요. 두 번째 줄, 그 뒤에 세 번째 줄. 자, 쭉쭉 들어가세요. 오른쪽으로 더 가세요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더. 여러분, 선생님 설 자리가 없어요, 지금. 오른쪽으로 좀 더 들어가시고. 선생님 앞으로 나오시죠. 중간으로 나오시죠, 선생님. 자, 두 번째 줄 허리 숙이세요.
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총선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주권 의지를 표현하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고, 또 총선 직후에
허리를 좀 많이 숙일게요. 네. 맨 뒷줄 세 번째 줄 좀 더 앞으로 붙으세요. 더 앞으로 나오시고 두 번째 줄 좀 더 숙여주시고. 자, 두 번째 줄 선생님이 안 나오겠네. 예, 좀 더 숙여주시고.
이번 4.19 혁명 기념일에 대통령께서 불참하신 것에 대해서 매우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찍겠습니다.
일부러는 또 아니겠지만
자, 한 번 더.
이 행사 내내 이 4.19 혁명이 왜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3.15 부정선거에 항거한 국민들의 투쟁이었다는 점이 전혀 언급되지 않은 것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웠고, 또 한편으로 4.19 혁명의 결과에 대해서 국가 권력이 퇴진했다는 그 사실조차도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내려갈게요. 조심히 내려갈게요. 조심히. 조심히 내려갈게요. 자, 다음은 몇 반이죠? 5반. 자, 5반 잠깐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자, 4반 먼저 빠르게 빠르게 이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5반 올라갈게요. 5반 올라오세요. 자, 계속 봐서 알죠? 자, 처음 올라가서 오른쪽 끝으로 붙으시고 첫 줄 양반다리 앉으시면 돼요.
강조되지 않은, 드러나지 않는 그런 점들이 조금 의아했습니다.
쭉쭉 들어가세요.
제가 묘역을 둘러보면서도 당시 희생자 가족분들의 눈물을 또 봤습니다.
쭉쭉 들어가세요. 그렇죠? 더 들어가세요. 더. 끝까지 들어가세요. 끝까지. 끝까지 더 들어가세요.
우리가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신 그분들, 또 그 가족들, 유가족들의 눈물 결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
끝까지 들어가세요. 끝까지. 그렇죠. 끝까지 들어갈게요. 총 세 줄로 설 거예요. 세 줄. 자, 세 줄. 자, 첫 번째 줄 양반다리. 첫 번째 줄 양반다리.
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행복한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
자, 세 줄로 다 설게요. 세 줄로 더 오른쪽으로 더 붙으셔야 돼요. 오른쪽으로 더.
국가에 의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제대로 잘 지켜져야 하고, 국가에 의해서 국민들의 자유롭고
오른쪽으로 더 붙으시고. 그렇죠. 자, 두 번째 줄. 두 번째 줄 허리 숙일게요. 허리 좀 많이 숙여야 됩니다. 예.
평등한
특히 자기는 더 많이 숙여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삶이 가능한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죠.
자기는 조금만 더 숙여주세요. 그렇지. 자,
그 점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희생자들 다시 한번 안타깝게 생각하고, 우리 유가족들, 또 살아남아 계신 부상자 여러분, 더 이상 마음 상처 없기 바라고, 우리 국가가, 우리 국민들이 더 오래 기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내려올게요. 조심히 내려오세요. 그대로 조심히 내려오세요. 조심히. 천천히. 조심히 내려오세요.
위로 말씀드립니다.
자.